안녕하세요. LK 삼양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급등주를 파헤쳐보는 아이엠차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국내 시장은 어제 급락 이후 증시가 반등한 장이 나와줬는데 어떤 이유로 움직였는지 먼저 국내 증시 체크 한번 하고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국내 증시 코스피는 6.84% 상승한 5288포인트로 마감이 되었고, 코스닥은 4.19% 오른 1144포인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날 급락한 5% 이상의 포인트들을 다시 되돌려 놓았죠. 또 오늘 오전 코스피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되면서 프로그램 매수 주문이 일시 중단되는 등 변동성이 아주 큰 장세로 이어졌습니다. 검은 월요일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보셔서 다들 아시겠지만 2월 2일 미국 연준의장 후보 지명 이슈로 글로벌 증시가 크게 흔들리면서 코스피가 순간적으로 5,000포인트 아래로 밀렸고 투자자들의 공포 매도가 확대되는 블랙 먼데이 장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월요일 급락분을 되찾는 반등장이 나와줬죠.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강하게 반등을 했고 외국 증시 상승 흐름도 영향을 줬다는 평가입니다. 우선 오전에 발생한 이 코스피 매수 사이드카, 이거는 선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프로그램 매수 주문이 과열로 간주됐기 때문에 발동된 거고, 약 10개월 만에 재발동된 안전장치입니다. 매도 사이드카 이후 바로 매수 사이드카가 나온 것은 단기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국내 증시는 전날 발생한 급락 패닉에서 변동성 확대로 이어졌고, 그리고 저가 반등 매수세가 유입된 이런 흐름의 장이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서 반등폭을 키워놨다는 평가와 외국계 증시 반등세가 국내로 이어진 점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지금 변동성 확대 구간이 아직 여전히 남아있고 프로그램 매매 장치가 연이어 작동했다는 점은 장세가 안정적이라기보다는 불확실성 장세로 봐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자, 앞으로는 수급 방향성, 글로벌 금융정책 등 이제 기술적 흐름 체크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희 구독자 전용방에서 꼼꼼하게 체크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로 연락주시면 정확하게 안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실 종목 LK삼양 오늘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 종목은 가격과 거래량이 동시에 터진 급등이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뉴스가 없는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수급이 들어온 급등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종가 1857원에 안착을 했고 거래량 평소 대비 확실하게 증가했습니다. 단기 이동 평균선도 5일선과 21선을 동시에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이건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왔다는 명백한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 종목 보유 중이신 주주님들이나 관망하고 계신 주주님들은 아실 겁니다. 지난 몇 달 동안은 완전한 하락 추세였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해당 종목 36% 이상이 하락을 했고, 장기간 동안 이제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왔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죽어 있었던 부분들도 있었죠. 해당 부분들 보면서 체크해 보시면은 기관들과 외인들의 관심에서 거의 벗어난 수준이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1100원대에서 바닥을 다지고 최근 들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즉슨 오늘의 급등은 바닥 다지기 이후 첫 의미 있는 양봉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된 급등 이유는 광학렌즈 관련 사업에 대한 기대감과 로봇, 자율주행, 스마트 기기 쪽 테마들과 엮이면서 최근 이 섹터들 관련으로 순환매들이 유입이 되었습니다. 즉 뉴스 하나로 나온 단타 재료가 아닌 테마의 기대감과 차트 바닥을 다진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급등으로 보시면 됩니다. 최근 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일론머스크의 스페이스X 상장에 대해 LK 삼양이 겹쳐져 있는데요. 스페이스X의 상장이 가시화되면서 관련 value chain에 포함된 국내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지금 광학기술을 보유한 LK삼양이 수혜주로 강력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텔레픽스와 AI 기반 별 추적기를 LK삼양에서 공동 개발을 했고, 이 장비가 스페이스X의 팔콘 9 로켓에 탑재해서 우주에 발사 예정입니다. 따라서 스페이스X와 기술 측면에서 간접적인 협력이 생긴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고 보조지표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RSI는 70, 과열 직전이지만 추세 초입에는 솔직히 이 RSI 과열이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스토캐스틱도 완전히 상승 추세에 진입을 했고 단기 눌림 나와도 다시 치고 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내일 시나리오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만약 내일 시초가 소폭 갭상승하거나 강보합으로 시작이 되고 장 초반에 흔들림이 나오면 1750원에서 1780원, 1750원에서 1780원 지지선 확인하시고 이 구간 안 깨진다면은 추세 유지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초가의 과도한 갭상승과 초반에 이제 매물들이 출회하고 윗꼬리가 달린다면 이 경우에는 추격 매수는 절대 금물이고 눌림 없이 오르게 된다면 관망하시는 포지션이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션일 것 같습니다.
만약 보유 주주님들이라고 하시면 오늘 양봉 기준으로 1,700원 이탈 전까지는 가져간다는 전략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수익 중이라면 분할 익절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장대 음봉 나오기 전까지는 홀딩이 한번 우위해 보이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진입 예정 주주님들은 종가 추격은 제가 항상 위험하다고 하지만 이 종목은 정말 위험해 보입니다. 눌림 구간 1750원에서 1780원 꼭 체크하시면서 거래량 줄어들면서 버티는지 확인하시는 게 이 종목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즘 국내 증시 한 종목 길게 가는 장 절대 아닙니다. 눌림 이후에 반등, 그리고 교체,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더더욱 추격보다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LK삼양은 이제 처음 살아나는 종목 쪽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끝이 아니라 시작 구간에 가까운 움직임으로 봤습니다. 다만 추격하면 수익보다 스트레스가 좀 더 커질 수 있으니 내일은 시초가, 눌림 구간, 거래량 이 세 가지 냉철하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 전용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장중 흐름도 체크하면서 계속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저희 공유드리고 있으니 꼭 영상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K삼양 종목 차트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뉴스나 고액연봉의 애널리스트 리포트 또는 증권사 리포트를 보시고 매수 시그널이라고 생각하고 종목에 투자하셨는데 매수하니 급락하시는 경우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는 리포트나 뉴스는 매수 시그널이 절대 아닙니다. 이 리포트나 뉴스를 보실 때는 이미 상승의 끝선에 있다고 보시는 쪽이 맞습니다. 이게 다 릴리즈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일어나는 일들인데요. 저희가 이 릴리즈 타이밍을 최대한 맞춰서 빠른 정보 제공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보시면 연락처 보이시죠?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문자가 좀 꺼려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제가 구글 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저희 아이엠차트 주식장 흐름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시려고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부자 되시게끔 저희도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주식 차트 지금도 초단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타이밍이 곧 수익으로 연관이 되죠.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고민하지 마시고 100% 무료로 정보 받아가 보시라고 구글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되게 간단하게 정리해 놨어요.
지금 제일 필요하신 정보 어떤 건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두 개가 아닐 수 있죠. 그래서 저희 다중 체크 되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모든 종목 체크하셔도 되니 부담 갖지 마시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실시간으로 진입하고 싶은 종목들 추천받고 싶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싶다. 단기 투자보단 조금 더 길게 보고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2번, 나는 성격상 중장기 투자 못하는 사람이다. 단타 위주의 매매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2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실시간으로 진단을 좀 받고 싶다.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익절 타이밍이 언젠지 모르겠다. 또는 현재 손실이 큰 편인데 시장 대응하기가 어렵다. 이런 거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아직 종목 진입한 거 따로 없고 저희 아이엠차트 유튜브 보면서 투자를 처음 시작해 보려고 한다. 아니면 영상보다 빠른 정보 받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남겨주시면은 그 해당 종목만 저희 집중 공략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종목 뭐 있습니까? 삼성전자 있죠? 삼성전자 궁금하다. 앞으로가 됐건 언젠가는 투자를 할 종목인 것 같은데, 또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간단한 분석 말고 집중 공략해서 분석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이렇게 텍스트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주식 투자 경력이나 연령대, 이제 필수 종목은 아니고 선택 종목이니 체크 해주실 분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나 문자 상담보단 직접 대면에 이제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스케줄 맞춰서 직접 대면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스케줄이 있다 보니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면 해당 구글폼 확인해서 일정 체크하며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 체크하시고 적어주셨다면은 제출하다 버튼 눌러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해당 구글폼 주소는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저희 전문 애널리스트에게 받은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저희 트레이더분들이 종목 추천도 해드리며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실현하시는데 큰 도움 드리고 있으니 화면에 있는 번호 010-7642-2137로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수익 실현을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더 좋은 분석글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